상처 입은 아스리엘은 집에 비틀거리며 돌아왔어. 성으로 돌아와 그 자리에서 쓰러졌지. 그의 가루는 정원 전체에 흩뿌려졌고, 아스리엘이 아니라 아스고어일 거예요, 아마. 구버전이라서 그래요. 왕국은 정말 절망의 구렁텅이로 떨어졌어. 왕과 왕비는 하루에 두 아이를 모두 잃었어. 인간들은 다시금 우리의 모든 것을 빼어간 거야. 아, 그래서 인간을 공격하려고 한 거군요. 왕은 이 고통을 끝내기로 했어. 지하세계로 떨어진 모든 인간은 죽어야만 한다. 충분한 영혼만 있으면 결계를 영원히 부숴버릴 수 있다. 이제 때가 얼마 남지 않았어. 아스고르 대왕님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실 거야. 너도 기뻐해야지. 기대되지 않아? 기쁘지 않아? 왜 기뻐? 있어 같이 죽을 텐데. 하늘 갈 텐데. 프로깃. 모두 자유의 몸이 될 거야. 마지막 통로. 샌즈다. 샌즈 안녕? 설마 나랑 싸우려는 건 아니지? 하하, 샌즈, 그럴 리가 없잖아. 뭐 드디어 찾았네. 네 여정이 끝이 코앞이야. 잠시 후면 왕을 만나게 될 거야. 함께 이 세상의 미래를 결정짓게 되는 거지. 그건 그때고. 자, 넌 심판을 받게 된 거야. 네가 한 모든 행동에 대한 심판. 네가 얻은 모든 EXP에 대한 심판. EXP가 뭐냐고? 그건 처형 점수의 약자야. 네가 다른 이들에게 준 고통의 정도를 말해. 네가 누굴 죽이면 EXP가 올라. EXP를 충분히 얻으면 러브가 올리지. 러브 역시 약자였어. 폭력 수치. 자기가 상처받을 수 있는 정도를 했지. 더 죽일수록 네가 네 자신에게 멀어지기 쉬워. 네 자신에게 멀어질수록 덜 상처받게 되지. 그리고 다른 이를 해치기 더 쉬워져. 자, 이제 이해하겠지? 심판을 받을 시간이야. 네 내면을 정말 옳은 일을 했어? 그리고 지금까지 네가 해왔던 일을 이제 뭐라 해야 할까? 잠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설마 너랑 싸울 리가 없겠지? 그렇지? 그럴 리가 없겠지. 솔직히 네가 뭐라고 말해도 상관없잖아. 중요한 건 네가 네 자신에 대해 솔직했단 거야. 이제부터 일어난 일은 네게 맡겨놓을 거라고.
설마 너랑 싸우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올라가고 싶게 생겼다. 자, 아마 여기까지 오면 아스고어 대왕을 만날. 자, 얘가 아스고어입니다. 덤디덤. 오! 누가 온 건가? 잠시만 기다리게나. 꽃에 물을 거의 다 줬다네. 됐다. 반갑구나. 네가 뭘. 오. 점점점. 정말 차 한잔 하겠나? 라고 말하고 싶다만. 하지만 자네도 잘 알고 있겠지. 난 인간이야. 참 좋은 날이야. 그렇지 않나? 새들은 노래하고 꽃은 피어나고 캐치볼하기 좋은 날이야. 뭔 캐치볼이야? 점점점 뭘 해야 하는지 알고 있겠지? 준비됐다면 다음 방으로 오게나. 자, 아스고를 싸워야 되는 건가? 그 와중에 배터리 14%야. 충전하면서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긴장되는군. 정말이지 마치 치과의사를 보러 가는 거는 기분이야. 뭐야, 네가 치과를 아니? 준비됐나? 준비되지 않았다고 해도 이해한다네. 나도 준비가 안 됐거든. <laughs> 뭐야, 왜 세이브가 겁나 많이 있네. 자, 이제 아스고와 싸우게 되는데 14%예요. 망했어, 망했어. 이걸 쓰러뜨리기 전에 배터리가 나갈 거야. 그렇기 때문에 <laughs> 난 대사를 스킵한다. 이상한 빛이 방을 가득 채운다. 결계 너머에서 황혼이 비쳐내어온다. 당신의 여정의 끝이 보이는 듯하다. 당신은 의지로 가득 찼다. 라고 생각되시나요? 인간이여. 만나서 즐거웠네. 잘 가게. 자비! 나의 자비가! 나의 자비가! 자비가! 이 개자식이! 자비를 없애! 개자식이! 개자식이! 개자식이 날 공격해!
개자식이 날 공격해. 와, 이씨. 개자식. 개자식이 날 공격해! 개자식이 날 공격해! 개자식이 날 공격해! 개자식이 날 공격해! 날 공격해! 개자식아! 안 돼. 이 개자식이. 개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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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역시 아스고. <laughs> 아, 나, 아스고, 괜찮을 거야. 누미, 의지를 가지고라. <laughs> 안 돼. 12%란 말이야. 의지 못 가져. 아니, 대사 빨리 하라고. 그래. 빨리 자비 부셔! 너랑 싸울 테니까. 난 너와 싸워 이길 거야. 이길 거라고! 넌. 제발. 제발, 난 너랑 싸우기 싫단 말이야. 아이, 뭐야. 아니, 방어력은 되게 약하네. 하지만 공격은 겁나 세네. 칭찬이요? 뭐요? 아이, <laughs> 이 자식. 메타톤 EX 겨우 하나 깼는데 또 고생이야? 야, 이 자식아. 메타톤 EX가 어려운데. 메타톤 EX가 어려운데, 개자식아. 개자식아! 아이, 빨리 공격해! 됐어! 빨리 공격하란 말이야. 아, 빨리 자비 부셔! 빨리 자비 부셔! 자비 부셔! 응, 그래요. 잘 가. 빨리 자비 부시라고! 아니, 부셨구나. 225. 아. 빠야. 159. 아니. 아이, 아저씨. 아니, 왜 튼튼한 장갑을 안 돼? 아니, 아, 나 이 패턴 어렵단 말이야. 아, 잠깐만. 나 왜 그림펜을 뺐니? 야, 이 멍청. 야, 이 멍청아. 그림펜을 다시 장착해.
아이, 다시. 이건 또 뭐야? 이 시공의 폭풍. 아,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으로 의해 당신은 오케이. <laughs> 겨우 살았어. 망했다. 나 수고. 아니, 네가 나랑 공격하는데 뭐 어떻게 뭘 의지를 가지라는 거야? 아, 빨리 공격해! 아, 빨리 뒤돌아. 그래. 빨리. 빨리 하란 말이야. 아니, 저거는 꺼낼 필요 없어. 빨리 공격해. 빨리 자비 부셔. 빨리 꺼내. 빨리 자비 부셔. 그렇지. 자비 부셔. 아니, 어떻게 피하란 말이야, 이건. 왜 74밖에. 78.
거의 뭐 저녁 때도 접어드는 시점까지 어두워진 현재 상황입니다.
가만히. 잠깐만, 뭔가 불길한 예감인데. 불길한 예감은 어떻게 들리지 않냐. 아, 아이템 먹어야 되는데. 아, 정크푸드를 메타토닉 X 다 먹어서, 아. 테이플레이그나 먹자. 아, 이건 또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 아이, 시공의 폭풍 무서워. 시공의 폭풍! 어, 살았다. 야, 아스고르였나? 아스고 아니었나? 아스고르구나. 미안해, 미안해. 아스고르였구나. 잘못했어. 잘못했단 말이야. 네! <laughs> 아스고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스고르. 아, 미안해, 아스고르. 내가 너의 이름을 잘못 알았어. 그리고 칠포야. 빨리 싸우자, 개자식아. 준비 안 됐어! 준비 안 됐다고. 나 준비 안 했다고. 칠 거야. 치고 싶다고.
지붕이 가려지는 쪽으로 이동을
덤벼! 그래! 하는 김에 가자! 가자! 뭐? 무잉?
강동원 선수의 채우고 있습니다. 어려운 공이었는데 거리가 워낙 되면 경기를 할 뻔했는데 바로 몸을 날려버리네요. 싸움이 참 어려웠던 오늘 상당히 멀었어요.
띵, 띵. 자, 주황색은 움직여야 되고요. 파란색 공격을 보게 된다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인데 내가 이거 잘 피하는데 이거 뭐야? 그렇다. 배터리가 없어서 렉이 걸렸다.